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부르스 할 때, 자, 부르스 하면서 후까시 하기. 자, 후까시를 이용하신다. 후까시 스텝을. 자, 먼저 여자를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을 걸어서 여자를 걸어서 좌회전 시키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후까시 들어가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의 방향을 딱 틀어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 여자를 자, 돌려주시는데 왼손 맷돌 도는 식으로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견갑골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시고 남자가 넘어가서 자, 여자가 남자를 돌아서 가게끔. 자, 이 장면만 다시 해볼게요. 후까시부터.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되신다. 자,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